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끝절까지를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형식에 빠져서 이미 중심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으면서 형식에 빠져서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있던 유다 백성들에게 일단 하나님이 그들을 혼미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겠다고 약속하시고 경고하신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그게 바른 신앙이고 바른 삶이고 바른 인간의 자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은혜 주실 때 우리는 그 은혜를 잘 관리해야 된다고 어제 말씀드렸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권면하고 또 설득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화 있을진저 자기의 도모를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요 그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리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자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하겠고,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자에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발하시고 또 그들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의 현 주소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특별히 인심받는 축복을 받았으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는 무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 지금 그들의 형제 형편과 사정을 말씀하면서 어찌 너희가 이렇게 되었느냐, 어찌 너희가 나를 모르느냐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그들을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 미구에 레바논이 기름진 땅으로 변하지 않겠으며 기름진 밭이 삼림으로 여김이 되지 않겠느냐. 십팔 절 말씀에 그날에 귀머거리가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서 소경의 눈이 볼 것이고, 소경이 보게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십구 절 겸손한 자가 여호와를 인하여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빈핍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인하여 즐거워할 것이다. 이십이 절 이하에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부터는 부끄러워하지 않겠고 그 얼굴이 이제부터는 실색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자손은 나의 손으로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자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이십사 절 말씀에서는 마음이 혼미하던 자도 총명하게 되고 원망하던 자도 교훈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실 미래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공부했듯이 유다 백성들은 백성들로부터 시작해서 지도자들, 특별히 선지자, 제사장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떠났고 중심으로부터 말씀을 떠났던 사람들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들에게는 도무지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로 구제불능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다듬으시고 또 그들을 깨우치시고 가르치셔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겠다고 하나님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얼만큼 사랑하시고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세밀하게 간섭하고 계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영원히 버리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가 바른 길을 가지 못하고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놓지 아니하시고 이런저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권면하시고 때로는 징계하시고 그러시면서 종국에는 우리를 회복시켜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지하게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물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긴 하지만 우리가 징계받고 회복되는 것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처음부터, 태초부터 인간을 창조하실 때부터 인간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에 살아가도록 그렇게 디자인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것인가를 오늘도 깨닫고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이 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이 세상과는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참 기쁨, 인생의 참 의미를 찾는, 그리고 누리고 열매 맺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가르쳐 주시고 다듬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저희들, 철부지 같은 저희들 알지 못하고 무지해서 하나님을 떠날 때도 있고 불순종할 때도 있사오나 하나님 우리를 성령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다듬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 오직 말씀 안에 사는 것이 인간의 최대 행복이고 기쁨이고 바른 삶인 것을 알아 오늘도 말씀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